자, 오늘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경준아, 너 지금 혹시 그런 거 보니?
자, 먼저 위 큐브는 동그라미 모양이 앞으로, 동그라미 모양 보이시죠?
그런 게 뭐지? 그 PC방에서 방송한다고?
여기 앞으로,
어, PC방에서 방송하는데.
동그라미 모양이 앞으로, 이렇게.
PC방에서 방송을 해?
그 다음에 아래 큐브는 아래는 세모가 앞을 보게 합니다. 세모가
그지.
여기 있죠?
그건 뭐야?
앞을 보게 합니다.
팔게임도 팔게임 없어.
그래서 이렇게
PVP
하고 가운데를 얘로 연결합니다.
해도 되고. 적당한 암살이지.
자, 그리고 이걸로 한 촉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여기를 또 한 촉을 이렇게 이렇게 연결합니다.